총총이는 부비의 생일 파티에 초대받았어요.
야호! 신난다! 부비에게 어떤 선물을 줄까?
그런데 어쩌죠? 선물 상자가 너무 커요. 때마침 포치가 자전거를 타고 지나가요.
포치야, 나 좀 태워줘.
지금 바빠. 동생을 데리러 가야 해.
총총이는 마음이 상했어요.
너무해. 나라면 친구의 부탁을 무조건 들어줄 텐데.
총총이는 선물 상자를 손수레에 싣고 갔어요. 그때 기린 아저씨가 총총이를 불렀어요.
총총아, 너 혹시 부비의 생일 파티에 가니?
네.
잘 됐구나. 방금 구운 바삭바삭 파이를 부비에게 전해주겠니?
네, 기린 아저씨.
들판에서는 꽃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오고 나비들이 팔랑팔랑 춤을 추었어요. 손수레는 덜컹덜컹 돌길을 굴러갔어요. 그때 다람쥐 토리가 허겁지겁 달려왔어요.
총총아, 이 꽃다발을 부비에게 전해줄래? 부비에게 주는 생일 선물이야. 그래, 토리야.
시장에서 생일 파티장까지 아직 한참을 더 가야 해요. 벌써부터 팔이 아파와요. 그때 코끼리 아저씨가 가게 안에서 뛰어나왔어요. 총총아, 생일 선물로 이 과일 주스를 부비에게 전해주겠니?
그럴게요, 코끼리 아저씨.
이제 손수레를 끌고 언덕을 올라가요. 총총이의 이마에서 땀이 흘러내렸어요. 그때 노래 연습을 하던 까망이가 말했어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부비의 생일 파티에 가야 하는데 다리가 아파서 갈 수가 없어. 어쩌면 좋지?
그 소리를 듣자 총총이의 마음이 아팠어요.
까망아, 그럼 여기 타. 내가 데려다 줄게.
분수대에서 놀던 야옹이들이 물었어요.
총총아, 선물을 가득 싣고 어딜 가는 거야?
응, 부비의 생일 파티에 가고 있어.
총총이가 숨을 헐떡거리며 말했어요.
부비 생일이라고? 그러면 우리도 같이 가자. 장난감 좀 수레에 실어줄래? 그래, 알았어.
흔들흔들 비틀비틀. 총총이는 무거운 손수레를 끌고 언덕길을 올랐어요. 당장이라도 쓰러질 것 같았어요.
너무 힘들어. 더 이상 한 걸음도 갈 수가 없어.
그 순간 총총이가 그만 미끄러졌어요. 손수레가 언덕길을 굴러 내려가더니 쾅! 거꾸로 뒤집히고 말았어요.
어쩌면 좋아.
바삭바삭한 파이는 다 부서졌어요. 마시는 과일 주스는 언덕 아래까지 굴러갔어요. 까망이는 엉덩방아를 찍고 장난감에는 흙이 잔뜩 묻었어요.
난 그저 친구들의 부탁을 들어주고 싶었을 뿐인데 모든 게 엉망이 돼버렸어. <laughs>
네가 싫어할까봐 응. 네가 실망할까봐 끙, 끙. 그런데 친구야, 네가 싫어서 미워서가 아니고 내가 할 수 없는 일이라서 거절하는 거야. 부탁을 모두 들어주는 건 어려운 일이야. 도와주기 힘들 때는 거절할 줄도 알아야 해. 친구야 미안해. 도와주지 못해. 정말 미안해. 네가 싫어할까봐 응. 네가 실망할까봐 끙, 끙. 그런데 친구야, 네가 싫어서 미워서가 아니고 내가 할 수 없는 일이라서 거절하는 거야. 부탁을 모두 들어주는 건 어려운 일이야. 도와주기 힘들 때는 거절할 줄도 알아야 해. 친구야 미안해. 도와주지 못해. 정말 미안해.